네, 아무래도 영어가 조금 가장 어려웠는데요. 약간 애매한 점수가 나와서 시험 직전까지 그거를 계속 적용을 하다 보니까 점수가 좀 향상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이천이십사 년 사회복지직 합격자 조희주입니다. 어, 이제 사기업에 잠깐 재직을 하다가 퇴사한 후에 좀 저에게 맞는 직업이 뭘까 생각하던 중에 공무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좀 사기업은 사익을 추구하는 기업인데 업무를 하면 할수록 조금 더 공익에 맞는다고 생각을 해서 그러한 점을 잘 살리고 싶었고, 안정성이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고, 제 직렬 같은 경우에는 전문성을 조금 살릴 수 있다는 것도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점에 이끌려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공무원 공부를 시작하기로 마음 먹었을 때 가장 유명한 곳이 공단기라는 걸 알게 됐고, 그리고 이제 다양한 선생님들이 있어서 여러 가지 강의를 잘 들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결정하게 됐습니다. 공무원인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좀 그 영향도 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이십삼 년 유월까지는 일반 행정직으로 공부를 했었고, 그 후에 이제 직렬을 변경해서 이십삼 년 삼월부터 올해 유월까지는 사회복지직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초시 때는 근처에 스터디 카페에서 공부를 했었고, 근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저는 조금 어두운 곳에서 공부를 하는 게 잘 맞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재시 때는 조금 어두운 그런 환경이 조성되어 있는 독서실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보통 아침 아홉 시에 기상을 해서 최대한 늦어도 열 시까지는 독서실에 가려고 했고요. 그리고 점심하고 저녁은 한 시간 이내로 먹고 한 열 시 반이나 열한 시까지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밥 먹는 시간 제외하고는 거의 계속 공부를, 적은 날에는 여덟 시간도 나오고 보통은 뭐 아홉 시간, 열 시간? 우선 국어부터 말씀드리면 국어는 권규호 선생님의 커리를 많이 따라갔는데요. 암기왕 권규호라는 교재가 있는데 그 교재를 학습하면서 좀 문법에 대한 감도 익혔고, 어느 정도까지 공부를 하면은 그래도 점수를 맞을 수 있겠다라는 그런 확신이 있어서 좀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수공모라는 모의고사 교재가 있는데 그게 지금 현재 공무원 시험 문제와 난이도가 상당히 유사해서 그거를 풀면서 좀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아무래도 영어가 조금 가장 어려웠는데요. 완전 no base는 아닌데 점수를 보면은 약간 애매한 점수가 나와서 그 이유를 파악을 했더니 제가 문법이 약했던 거를 이제 깨달았어요. 그래서 심우철 선생님의 이제 문풀전하고 문법 오백 제 교재를 한 시험 직전까지 최소 오 회도 계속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선생님께서 문법 문제를 푸는 틀을 알려주시는데 그거를 계속 적용을 하다 보니까 점수가 좀 향상이 됐던 것 같습니다. 또 독해도 유형별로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그런 접근법을 알려주셔서 그거를 좀 적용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동형 모의고사를 풀면서 정답률을 비교하면서 틀린 문제가 있다면 그런 문제는 보완하는 쪽으로 진행을 했더니 점수가 많이 향상이 됐던 것 같아요.
이십삼 년 지방직 때는 칠십오 점이었고요. 올해 국가직 때는 팔십오 점, 지방직 때는 구십오 점이었습니다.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동균 선생님의 커리큘럼을 따라갔는데요. 초시 때는 이제 올인원을 듣고 기출을 한 오 회독 이상 진행을 했고, 이제 재시 때는 올인원은 듣지 않고 사분의 일 특강이라고 그 강의가 있는데, 한국사를 좀 빠르게 훑으면서 계속 기억이 잘 살아나게끔 도와주는 강의여서 계속 반복 수강을 하고 또 이제 기출 문제도 풀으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사회복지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유경 선생님의 커리큘럼을 따라갔는데요. 이제 올인원, 기출, 동형 모의고사까지 진행을 했고, 그 김유경 선생님께서 중간중간에 상당히 좋은 특강들을 많이 찍어주세요. 무료로 올려주시는 것도 많고, 그래서 그런 특강 중에서 발췌 수강을 했고요. 선생님께서 이제 카페에 모르는 글을 올리면 상당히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셔서 그것도 보고 많은 도움을 얻었습니다. 행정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엑스 그런 교재를 사서 해당 문제를 반복해서 풀었는데, 처음에 틀리면 X표, 그 다음에 틀리면 뭐 세모표 이런 식으로 계속 회독을 놀려 나가면서 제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조금 구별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회독은 더 빨리 하면서 모르는 것만 파악을 해서 문제를 풀 수 있게끔 했습니다. 저는 기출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처음에 올인원을 들을 때는 이해가 가는 부분도 있지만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을 수가 있는데, 기출을 계속 풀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기출 회독을 충실히 하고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잘 이제 구별해서 풀다 보면은 어느 순간 좀 실력이 쌓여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출을 한 여러 번 진행했음에도 만약에 모르는 파트가 있다면 그 부분은 이제 올인원 교재로 돌아가서 기본서를 한 번 더 자세하게 읽거나 아니면 발췌 수강을 통해서 모르는 것을 최대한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제가 초시 때는 이해보다는 암기 위주로 공부를 진행을 했었는데 그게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휘발성이 너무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재시 때는 암기보다는 조금 이해를 해야 할 부분은 먼저 이해를 충분히 한 다음에 암기를 진행했더니 훨씬 더 효과가 좋았어서 좀 여러분들도 무조건적인 암기보다는 처음에는 조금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공무원 시험을 공부하다 보면 좀 막막한 경우도 있을 텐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기출 문제를 꼼꼼히 회독을 잘 하면서 풀고 좀 이해도 잘하고 자기가 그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한다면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이렇게 좋은 결과로 수험 생활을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기쁘고요. 저를 조금 이렇게 지지해주고 도와줬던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고맙다고 <laughs> 말하고 싶습니다. 공직자라는 신분에 걸맞는 그런 공무원이 <laughs> 되겠습니다. 사회복지학이라는 학문이 생소한 학문인데 최대한 이해를 시켜주게끔 많, 많은 도움을 주셔가지고 덕분에 공부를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